캠핑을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. 코멧 아웃도어 휴대용 높이 조절 캠핑 스툴을 소개합니다. 이 스툴은 간편한 휴대성과 뛰어난 높이 조절 기능으로 어떤 야외 활동에서도 완벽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가볍고 견고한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쉽고 다양한 높이 조절이 가능하여 앉거나 서서 사용할 때도 최적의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 피로를 덜어줍니다. 또한 튼튼한 소재로 제작되어 안정감 있는 사용감을 제공하며 어디서든 간편하게 펼쳐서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캠핑, 낚시, 야외 행사 등 다채로운 활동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스툴 하나면 야외 활동이 더욱 즐겁고 편안해질 거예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